안녕하세요. 당근 유튜브 편집자 땅트입니다. 9월 26일 방송일자 영상 저작권 음원으로 소리가 잘려나가서 TTS로 대체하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컨텐츠 드래곤 나이트 무한으로 용타고 날아다니는 영상입니다. 아이템 세팅은 카시미 대검 선택 3세트, 흐름 2세트, 시간의 여행자 2세트, 차원의 여행자 2세트, 황혼의 여행자 2세트를 끼고 있었습니다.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무한 스킬 어떤 느낌인지. 아, 저쪽에서 발 걸어줄걸. 해봐. <laughs> 아니야, 뭐 잘 잡는데? 뭐야, 잘 잡네. 뭐야. <laughs> 야, 근데 이거 한 대도 안 맞고 깰 수 있겠다. 어, 괜찮다 이거. 아, 버프 쓰레기야. 쓰레기 버프야. 2.0도 안 돼. 1.9인가? 이거 봐, 이거 봐. 야, 너 뭐야? 야, 용은 혼자 날고 왜 니는 내려와 있어? 뭐 어떻게 된 거야? 방금 뭐였어? 용이 혼자 날고 얘 내려와 있냐? 어. 이게 땅에 사용하면, 아, 용만 한다고? 아, 그랬구나. 어, 점프하고 써야 되는데 잘 써! 가자. <laughs> 야, 이거 방이동도 되네? 개 좋네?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청소기. 저기 청소하시겠어요? 야, 이 뭐냐 이게. <laughs> 야, 보스도 짠나겠다. 어, 근데 한 대도 안 맞고 할 수 있는 거야 이거? 뭔데 이거? 개사기인데? <laughs> 야, 이 뭐야 이거 한 대도 안 맞아. <laughs> 존나 좋은데? 계속 써, 계속 써, 계속 써봐. 진짜 이거 바닥도 안 맞나 이거? 이거 안 맞네 그냥? 뭐야, 사기인데? 아니, 안 맞아. 뭐야 이거? <laughs> 아, 근데 개웃기네. 아, 고생했다. 여러분들 20초 시리즈 이렇게 쿨감 세팅 뭐 이렇게 특이한 세팅 있으면은 와서 제보해주세요. 아, 쟤는 안 가. 귀찮아 씨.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아, 재밌었다.